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 어떠셨어요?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laughs> 갑작스러운 촬영에도 당황하지 않으시네요?
아유, 그럼요. 오포 공설 운동장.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오포생활체육공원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경충대로, 태안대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예, 말을 되게 인식을 잘 알아들어요.
예. 아, 뒤에 애기들도 좀 탄 적이 있었죠?
애들이요? 예, 탔어요.
네. 그때도 이제 얘기해도 좀 잘 알아듣고.
그때는 저걸 쓸 생각도 못했죠.
네.
<laughs> 시끌시끌하니까. 엄마 차가 작아졌다고. <laughs> 엄마 차가 작아졌다고 했는데 또 색깔 너무 예쁘다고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 뭐 전기차라서 뭐 이렇게 되게 좋아하고 이런 것도 있으세요?
조용하고 제가 음악을 틀어줬는데 음악의 그대로 다
네.
잠시 후 8시 방향
느낄 수 있잖아요.
네네네.
원래 엔진 소리도 나고 잡음이 들리는데 그런 게 없이 음악이 들리니까 깔끔하게 들을 수 있다는 점?
네. 만약 모하비 팔고 이걸 산다.
아유, 전 팔지 않습니다.
아, <laughs>
장점도 많지만 타보니까 단점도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있죠?
어.
라이딩을 하시네?
야, 근데 여기 진짜 위험하다. 여기 보통 저도 자전거 좋아하는데, 요런 도로는 자전거 잘 안 타는데.
네. 광주가 조금 자유로운 동네예요.
네. 네.
처음에 놀랬어요. 근데 이러진 않는데 여기도 이런 광경이 밑에 인도로 해서 가셨어야 되는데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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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탔을 때, 뭔가 생각보다는 조용하지 않다.
네, 막상 그러진 않죠. 맞아요.
예. 그런 느낌 딱 들었어요.
사실 전 별로 제 차 탈 때와 <laughs> 크게 물론 조용은 해요.
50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600m 앞에 시속 70km
엄청 조용한 거죠, 제 차에 비하면.
네네.
근데 그렇다 해서 엄청 다름을 느끼고 있진 않아요.
이동진단속 구간입니다. 300m 앞
그러니까 처음에 뭐 시동 걸고 이럴 때는 좀 괜찮은데,
그거 완전 좋아요.
시속
시동 거는 거.
예.
70km
음.
그러니까 얘는 시동 걸 때
이동진단속 500m 앞 오른쪽
네.
버튼이 없어요.
도로입니다.
네.
그러니까 버튼이 없어서 기어를 앞으로 밀거나 뒤로 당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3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네.
시동이 걸리는데 시동이 걸린지도 몰랐어요.
음, 음, 음.
왜냐면 <laughs> 너무 조용하니까.
네.
끌 때도 그냥 버튼
네.
잠시 후 오른쪽
P, 주차,
네.
도로입니다.
음.
파킹 딱 누르면 그냥 된 거예요.
네. 네.
처음에 못 믿었어요.
어.
그래서 문 열면서도 아, 이게 된 거야?
네.
제 차가 아닌데 시동이 켜져 있어서 문제가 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내려서 다시 확인해보고 이랬는데 그 점은 편리해요.
네. 음.
하지만 제가 거기서 단점을 하나 발견했어요.
어?
아이들이 만약에라도 뒤에서 장난을 치거나
3.8km
네.
옆에 탔을 때
앞까지 직진입니다.
네.
이거 기어를 건드렸을 때 톡지만 건드려지니까 건들면 갑자기 변속이 될 거 아니에요.
네. 예. 네.
문제가 되는 거죠.
아.
저는 그런 거 겪은 적 있어요.
네.
사륜을 눌러버린 거예요, 아이가.
어, 모하비. 예.
네.
네.
그럼 이제 갑자기 그런 경우, 그리고 또 하나는 기어 변속을 이렇게 탁 쳤는데 누르고 쳤나 봐요.
예. 네. 네. 네.
어떻게 됐어. 그래서 나 깜짝 놀랐지. 약간 평소와 다른 느낌이 들어서 딱 보니까 변속이 되어 있더라고요.
예.
그런 경우 그런 것도 좀 있고.
네. 음. 네. 좀 시야는 어때요?
시야요? 솔직히 저는 좀 답답해요.
예.
시야도 시야인데 지금 이 운전석과 이 백미러 사이에
네. 네. 네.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게 조금 되게 불편하고 너무 가깝다? 근데 좀 멀리 있어서 멀찌감치 보는 느낌, 그 밖에 보는 그 시야도 조금 불편하고, 그리고 사실 룸미러 많이 안 보잖아요.
아, 예, 예. 네.
많이 안 보는데도 이렇게 딱 앉으면 이게 쿠페 형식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좁아요.
예.
뒤에 차 거의 안 보인다고 보면 돼요.
네.
좀 제가 조금 낮추면 보이겠죠? 근데 그러면 이제 운전하는데 좀 불편하니까 조금 높여놨는데, 왜냐면 불편하니까.
예.
그러면 뒤에 진짜 가깝게 따라오는 차 정도만 보여요.
원래 그 볼보가 안전을 고려한다고 뒷좌석 헤드레스트도 되게 높게 가져가거든요.
네네.
근데 얘는 계속 쿠페형인데 헤드레스트까지 또 높게, 와, 지금 가렸구나. 뒤에 시야가 아예
네, 완전 가렸어요. 한번 보세요.
거의 아예 안 보이네, 진짜.
그쵸?
여기서는요. 예. 그 루미를 통해 가까이 온 차 제외하고는 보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긴 하네요.
네, 거의 이렇게 따라오는 차?
예. 네.
완전 따라오는 차?
네.
빼고는 진짜 힘들어요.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안전의 개념이랑 그 볼보를 만드신 분들의 안전의 개념이 좀 다른,
조금 다르죠? 네. 그래도 이 차가 원래 기존에 있던 차랑 느낌을 살려서 만든 거라면서요.
네.
80m
튼튼하겠구나라는 생각은 있죠.
음, 음, 네.
일단 볼보 자체가 그 안정성은 확실하게 있는 것 같은데 시야에 대한 안정성이 조금 부족해요.
네. 네. 지금 여기 그 후방 카메라 촬영하고 있는데 후방 카메라 솔직히 처음에 좀 약간 적응이 좀 안 되셨죠?
네네. 아, 저 이거요.
네.
사실 이거 욕했어요. <laughs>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좀 선이 있잖아요.
네, 네.
나 이거 조금 뭐지 싶은 거예요.
네. 아, 왜요? 왜요?
아니, 너무, 여기 차 자체 이거 굴곡 때문에 약간 이게 주차할 때 주차 라인에 들어가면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예, 예. 네.
그냥 이렇게 볼 땐 모르는데 주차할 때 왜곡되는 느낌이 너무 심하다고 할까?
네. 네.
물론 이 전문가들이 얼마나 많이 연구를 하고 붙였겠어요, 카메라를.
네. 네. 네.
근데도 이제 자리를 좀 잘못 찾은 건가 싶은 느낌인 거예요.
네.
이렇게 차 생김새 때문에 그런 건지.
어.
승차감이 생각보다 제 차 못지 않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모합이 엄청 엄청 좋은 거 아니에요? 모합이? 네.
전 frame body잖아요?
네네네. 아, frame body 못지않다.
그래서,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그래서 멀미를 안 하나 봐요.
네. 어,
요 차?
예.
얘도 느껴요.
음,
물론 막 제 차처럼 막 좀 더 덜덜거리진 않지만 느끼는 거는 비슷해요.
네. 네. 아, C40 지금 수입차를 입문하시는 분들이랑 전기차를 이제 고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고려를 좀 많이 하시는 차예요.
네.
막 이렇게 추천해 드릴 수 있을지.
엄청 판매량이 많다고 들었어요.
네.
네, 인기 많다고.
대기간도 많고.
제가 아이 데리고 동네에서 탄다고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혹시 보셨어요?
아, 공간은 예전에 한번 본 적 있죠?
각도가
네.
완전 장난 아니에요. 저거 카시트를 놓고 쓸 때를 생각하면 이 깊이는 괜찮은데 각도가 눕혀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또 뒤에 짐을 싣기가 나쁘잖아요.
네. 네. 네.
물론 제 생각보다 트렁크가 넓어요. 그래서 트렁크를 넓게 쓰고 싶으면 좀 위로 하고 좌석을 좀 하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유모차나 이것저것 넣는다고 생각하면 많이 제칠 순 없어요.
네. 아, 그쵸.
그럼 아이가 좀 불편하겠죠?
음.
근데 시트는 좋아요. 이렇게 제 차 아닌데 막 나쁜 얘기 하기 그래서 좋은 얘기 나쁜 얘기 섞을게요.
네. 네. 아, 네.
현명한 판단을 하셔야 되니까.
네.
제가 말한 거 보고 사셨다가 뭐야 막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네. 네. 그리고 이거 어땠어요?
디자인이요?
네.
디자인은 깔끔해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저는 이게 조금 아쉬운데 위로 길잖아요.
네. 그쵸. 예.
옆으로 길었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 이렇게 남는 공간이 많은데 거기에 그렇다고 해서 다른 디스플레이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조금 아쉽다?
음.
그런 게 좀 있죠.
네.
이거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다가 딱 출발할 때 이렇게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점.
네. 음, 음.
이건 좋아요. 근데 출발하고 나면 소리 나요?
아, 그렇네. 진짜. 약간 그게 저도 느껴져가지고. 만약 이 차가 전기차가 아니라고 말을 안 하고 그냥 딱 태웠을 때는 이 출발하고 나서는, 어?
네네. 네, 그냥 제네시스 세단 탄 느낌 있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정도?
예. 네. 물론 그냥 엔진음이 딱 들리는 거랑 안 들리는 거랑 차이가 분명히 있겠지만, 이 차가 그렇다고 해서 딱 타면서 엄청 조용하다.
네네네.
와, 전기차가 이렇게 조용한 거야? 이런 느낌은 아니라는 거죠.
그쵸, 그쵸.
예, 예, 예.
전기차는 엄청 조용하게, 이제 밖에서 들으면 엄청 조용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막 그렇게 조용하게만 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조용하진 않아요.
네, 네, 네.
그런 느낌?
그러면 요번에는 가장 좀 마음에 들었던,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묵직한 차를 좋아하는데 그냥 데일리로 타기에 무겁지 않게 근데 안전하다고 하니까 무겁지 않은데 안전하다고 하니까 여성분들이 타기 좋지 않을까.
네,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저는 여기 위에 보시면 어때요, view가?
네. 개방감이 좋죠, 되게.
너무 좋죠?
네네네.
운전하는 데는 하나도 못 느껴요.
네.
근데 제가 만약에 뒤에 탄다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뭐 비가 온다든지 눈이 온다든지 막 이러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아, 네, 네.
네, 운전석에서, 그러니까 제가 키가 163.4예요. 제가 이제 힐도 조금 이제 굽이 있는 걸 신잖아요.
네네.
그랬는데도 <clears throat> 앞쪽으로 오니까 위에가 이게 이런 view를 볼 수 있다라는 거를 전혀 못 느끼고 있거든.
네. 네.
장점과 단점이고.
네.
근데 이거 있다는 건 좋아요.
근데 이거 닫을 수는 없네요, 진짜, 근데.
닫고 여는 건 안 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냥 보는 걸로 만족하는?
예. 이거 잠깐 꾹 밟아볼게요.
저기 50도로라고 써져 있는 저 앞에 단속까지만.
전까지. 네.
<laughs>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사실 아까 만나기 전에 제가 좀 밟아봤어요.
네. 네. 네.
잘 나가죠?
야.
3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코너링도 좋았어요.
아, 근데 드라이빙 실력이 거침 없으시네요.
단속
저요?
예, 진짜.
오래 해서? 그러니까 혼자 탈 때는 좀 밟는 스타일인데 좀 얌전히 천천히 가요.
어, 예. 아, 이게 그 조금 천천히
근데 이거 들으셨어요, 지금?
못 들었어요.
멈출 때 뭔가 이 차만 그런 건가?
네.
약간 이렇게 브레이크 이렇게 할 때 소리 나요.
네.
이렇게 들으셨어요?
응? 이거, 야, 끼끼, 끼끼. 이거, 예.
들으셨죠? 그래서 차가 고장난 건가 처음에 그랬거든요. 근데 계속 그러네요.
음,
그런 게 있어요.
음. 아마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좀 알아봐야겠지만, 아, 브레이크 패드 소리가, 예, 좀 나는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제조사에서 잘못한 건가요? 아,
진짜? 예, 한번 캠핑도 다녀오시지 그랬어요.
아, 그쵸, 그쵸. 아, 사실 이걸로 캠핑 가기에 저희 짐이 너무 많아요.
예. 네.
여기 막 올릴 수도 없잖아요. 이게 유리라서.
네, 네, 네.
이걸로 캠핑 못 다닐 것 같아요.
그럼 내려서 얘기하시죠, 그건요. 옆에 앉아도 되겠습니까?
네네, 앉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넓지는 않지만? <laughs> 아니요, 꽤 넓어요.
네. 아, 생각보다 좀 좁네요, 진짜. 예. 요쪽에 붙어가지고, 네.
네. 아니, 좀 여기 더 있으니까 여기 선까지 오세요.
아, 네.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근데 갑자기 저희가 차 카메라를 들이대가지고 당황해서 이분 이제 도대체 어떤 분이냐 궁금해하시는 분들 좀 많으실 텐데, 이제 본인 소개 이제 가볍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요? 저는 경기 광주에서 애 키우고 있는 <laughs> 모하비 타는 여자입니다.
모하비 탄 여자입니다. <laughs> 앞으로 요걸로 아시죠?
네.
<laughs> 모하비 타는 여자 시은님입니다. 네. 사실 제가 이제 요 C40을 같이 이제 리뷰를 이제 진행을 요번에 이제 했는데, 모하비를 타시다가 요 차를 탔을 때 이제 공간적인 부분, 그리고 여성 운전자분께서 어떤 느낌인지 이런 게 굉장히 또 궁금 이제 했고, 특히나, 야, 이게 볼보 C40의 마케팅 방향 자체가 패밀리카로도 무리 없고 차박용, 캠핑용으로도 이제 무리가 없다 이런 얘기들을 좀 많이 이제 하시는데, 실제 이 캠핑을 4인 가족 입장에서 하는 입장에서 기준에서 봤을 때 이 C40이 어떤지가 궁금해요.
네. 어,
그리고 일단 우선 그건 그 캠핑을 어떤 계기로 하시게 됐는지 그걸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저는 원래 사실 어렸을 때부터 캠핑을 다녔어요.
네.
엄마 아빠랑.
어,
옛날에 세피아 아세요?
알죠, 알죠. 예.
그거 탈 때부터 캠핑을 다녔어요.
음,
그래서 막 차에 아시잖아요.
네.
옛날에는 막 위에다 올리고 이런 거 거의 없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저희 자리 밑에 다리를 올리고 가는 쿠션 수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고 옆에 끼고 가고 막 뒤에.
네. 네.
근데 생각보다 뒤에가 넓으니까 그 트렁크에다 막 싣고 다녔거든요.
음, 네.
막 그런 추억이 있었는데 크면서 싫어진 거예요.
네. <laughs> 그 세피아라고 하면 엘란트라급의 그 세단 차량이었잖아요.
처음 아주 첫 차.
아, 예.
제 어렸을 때 아주.
네네.
그때 이제 너무 좋은 추억이었어요.
네.
막 예전에 그 차에 이렇게 갔지.
음,
점점 점점 아빠 좋아하니까 픽업 트럭을 사신 거예요.
네. 어,
쌍용 거 거기에 막 짐도 막 편하게 가는데 그냥 나가서 자는 게 싫은 거예요.
어, 네네.
찝찝하고. 예, 그렇게 해서 싫어졌는데 결혼하고 남편이 캠핑 좀 가보재요. 아, 싫다. 난 너무 싫다. 어렸을 때 다녔는데 난 너무 싫었다.
어, 네.
막 얘기를 해놓고 한번 비가 엄청 내리는 날 어떤 집을 따라갔어요.
네. 네. 네.
초대 캠을 받은 거예요.
네.
정말 정말 추웠어요.
네.
근데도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정말 이렇게 오들오들 떨면서 자고 진짜 노땡 페이스에 히말라야 그거 아니었으면 전 그날 얼어 죽었어요. 근데도 그 막 칼바람을 맞으면서 잔 그 기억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시작하게 됐죠. 몇 년 하는 동안 주마다 가기도 하고 시간만 나면 가는 거예요. 그렇게
인터넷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딱 요 C40은 좀 어떠셨어요?
이거요?
네.
보이시죠? 보이시다시피 생각보다 넓어요.
네. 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전기차의 특징은 좀 안쪽에 공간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좀 깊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사용도 가능하고 제가 알기로는 아니야, 제네시스 아니고 전기차에서 저 앞에도 그 엔진이 들어가던 자리를 수납 공간으로 쓸 수 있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얘는 확인을 못 해봤어요.
네.
근데 이제 그런 공간에도 뭔가 저희는 그때 그랬죠. 거기다가 뭘 넣어서 가면 좋겠다.
음,
캠핑 다닐 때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조금 부족하죠. 그래서 위에다가 이제 루프 백 올려야 되는데 머리를 올려줘야 되는데 위에가 아쉽게도 유리예요.
음,
그 철판으로 되어 있으면 그래도 안전하다고 하는데 유리에다가 무게를 실어주면 조금 불안하니까 저는 이걸로는 다니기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음, 네.
그냥 둘이서 연인 둘이서 캠핑을 다닌다면 괜찮을 수도 있어요.
음,
뭐 작은 텐트 하나에 뭐 테이블에 뭐 이렇게 몇 개만 들고 가면 여러 개 넣고 가기엔 조금 위로 높지 않으니까 또 많이 들어가지 않겠죠?
네. 음, 음, 그럼 캠핑용 말고 3인 가족 차로 봤을 때는 어떤 것 같으세요?
3인 가족차?
유모차나 뭐 이런 거 봤을 때.
유모차 요즘에 이제 경량이 많으니까 이렇게 접어서 하나 넣을 수도 있고 길게 해도 이렇게 옆으로 넣을 수도 있고 하니까 3인 가족이 타기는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근데 이게 가격대가 그 가격대 이걸 살 바엔 저는 다른 제 모시기 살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그 2열의 그 각도 조절 그것도 한번 이제 들어볼게요.
네네.
이거는 제가 아이들을 태우고 느낀 건데, 제가 처음에 아이들 태우기 전까지는 몰랐어요.
네. 네.
근데 보이시나요? 약간 되게 각도가 가파라요.
네.
뒤에서 내려다 보는 그
그러니까 여기 요 라인 말씀이신지 아니면 요 라인 말씀?
시트.
아, 시트. 아, 예, 예, 예.
시트가 굉장히, 그래서 이 시트를 뒤로 넘길 수 있는지 없는지가 궁금해요.
아, 등반 시트.
넘길 수 있다면 카시트를 채워도 이제 편안할 것이고, 아니면 조금 아이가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예. 네. 네. 아, 너무 직각이니까 이게.
네네. 물론 자세는 직각이 좋죠.
네. 네.
근데 장기간 어디를 간다든지 장시간 타야 된다면 아이도 불편하지 않을까?
네.
네.
공간적인 측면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네.
공간은 지금 제가 이제 앞으로 좀 간 상태잖아요, 저는.
네. 네.
근데 이제 아이들도 커가니까 좀 큰 아이가 있는 집은 어느 정도 좀 불편할 수는 있어요.
네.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아빠나 엄마가 키가 크다, 다리가 길다.
네. 네.
저희 집은 솔직히 좀 별로 상관없어요.
네.
저도 막 저기 타도 다리가 막 키가 엄청 큰 건 아니니까. 이 각도로 보면 더 작아 보일 수 있어요. 유의하세요. <laughs> 가로 촬영이라서. 근데 그런 집 빼고는 막 180 막 이러신 분들, 그리고 엄마가 한 170 넘는 분들 하면은 좀 불편할 것 같아요, 아이가.
네. 네. 모하비 타는 여성 차주님, 시은님, <laughs> 아직 저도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laughs> 연습해야죠 계속.
네. 네, 이게 자주 보는데 <laughs> 내외를.
<laughs> 예. 그러니까 <laughs> 그 요 차를 어떤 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고, 그래도 어떤 분들이 타면 좀 후회하실 것 같은지, 예, 부탁드릴게요.
일단 아이가 있는 집은 후회할 수 있어요. 아니, 엄마만, 어우, 3명, 4명 절대 못하죠.
3명에도 4명에도.
근데, <laughs> 이렇게 2명 여기다 태우고 2명 뒤에다 태울 거 아니면 절대 구매를 안 하시겠죠?
네.
근데 이제 아이가 어린 집은 가능해요. 아이가 어린데 내가 이걸 타다가 뭐 바꾼다든지 이럴 생각이 있는 집.
네. 네.
그리고 엄마 혼자 아이를 시내에서 케어하는 집.
아.
그런 집? 뭐 아이가 초등학생이더라도 엄마 혼자 이렇게 픽업을 해야 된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타도 괜찮고, 그리고 웬만하면 이제 결혼 안 하신 분들이 타는 게, 네, 볼보고, 네, 브랜드명도 보여줄 수 있고 컬러감도 예쁘고, 여자친구 뭐 남자친구 태웠을 때 조금 위신도 살고 <laughs> 그런 거?
네. 네. 조금 더. 그러니까. 예. 네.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패밀리카로는 좀, 네, 맞아요.
그러니까 패밀리카면 약간 좀 그럴 수도 있겠다. 예. 그러니까 저도 지금 뭐 볼보 XC40 이제 집사람이랑 좀 타고 이제 있지만, 처음에 이제 애기들이 아예 어렸을 때는 좀 만족하는 부분이 좀 많았는데, 애들이 크다 보니까 조금 더 개방감하고 여유로움 원하니까 이런 부분이 좀 이렇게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조금 더, 이게 모든 차는 탈 수는 있는데 누가 더 만족하느냐 그 차이가 있잖아요.
음, 그쵸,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정말 만족할 수 있는 분들은 아까 우리 시은님께서 말씀하신 게 좀 낫지 않을까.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제 생각이에요.
<laughs> 네,
아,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